애니멀 포스 찾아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우리 박인우 군 애니멀 포스 찾아봅시다. 어디 있을까요? 애니멀 포스가. 오! 찾았어? 우와, 벌써 찾았어요? 오! 여기도 찾았어요? 오, 잘 찾네. 어, 박인우. 박인우 동생이네.
먼저 너가 이거 들고 있어.
음.
너 먼저 애니멀 킹 만들고 있어. 형아 이제 형아 거 찾을게. 하나 더.
어, 또 찾았어?
큐브 기능 찾아 너.
어, 또 찾았어? 오, 오, 오.
큐브 기능이냐? 큐브 기능이야.
우와, 박인우 잘 찾네.
큐브 기능이야.
저기도 있어?
나.
나, 너 어디 가니, 박인우? <gasps> 방에도 있었어?
아.
자, 이렇게 하고 나오세요.
일단 두두두두두 찾아보자. 형아가 찾았어. 두두두두.
응.
어. 뭐야 두두두두.
자, 저기 핑크, 저 핑크, 핑크, 핑크 매트 가서, 그렇지. 자, 찾, 다 찾았습니까? 우리 박인우 군?
만들자. 윤이야 팀 만들자. 사. 사.
자, 박인우 동생, 이리 오세요.
오.
오, 사, 육.
육. 아, 아. 개말고 가야.
응? 귤 먹고. <laughs>
슈. 아빠 나도 찍어야지.
어, 우리 인우 계속 찍고 있지. 인우가 귤을 먹는 데서.
너는 웃겨서.
음, 아니, 인우가
완성 와이드킹.
와일드킹. 자, 우리 와일드킹 봅시다. 와, 멋있네, 와일드킹.
큐브 몽구.
지금
완성 와이드킹 몽구.
와. 그럼 각지에 흩어져 있던 큐브를 찾아서 우리 인우가 다 합체한 거야? 어, 대단한데.
딱 얼굴이 맞췄다.
자, 완성이지? 끝!